어, 안 돼. 터지면 안 돼. 아, 이거 터집니다. <laughs> 아, 이거 터집니다. <laughs> 아, 이거 터집니다. 왜 하겠노? 나는 한 번의 기회가 끝났으면 난 한 번 올 줄 알았거든. 사실은 바람이 방향이 바뀌고 할 때, 아, 한 번쯤은 기회가 오겠구나. 이거는 말로 설명되는 게 아닙니다. 내 나름대로는, 아, 바람이 바뀌었으니까 내한테 한 번 오늘 입지는 올 것이다 생각했었는데, 아, 입지는 왔는데 기회를 못 살렸습니다. 나는 꽝! 네, 반갑습니다. 피싱기어 아이템 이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삼사에서 나오는 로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게 이 현대 낚시에서 어, 가장 대표적인 조법이 에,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찌낚시요?
그렇죠. 어, 릴 찌낚시입니다. 지금 현재. 에, 그 릴 찌낚시 부흥을 이끌었던 모델들이 제가 앞전에 시작했던 어, 테크늄과 토너먼트 릴이에요. 거기에 발을 보조를 맞췄던 부분들이 지금 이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인텐샤, 그리고 뭐 에스에스 대도, 엔에프티 극강, 이 로드들이에요. 우리가 낚싯대 하면은 가마가츠, 이 바다 낚시하는 사람들에서 가마가츠는 일종의 이제 로망 같은 거예요. 왜 그런지는 이제 차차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가마가츠에서 나오는 최고의 낚싯대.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인텐샤라는 제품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로드를 설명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 조법을 설명 안 할 수가 또 없어요. 릴 찌낚시. 지금은 이제 릴 찌낚시가 거의 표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본말로 전환을 딱 시켜볼게요. 정확하게 하면 웃기, 후카세 낚시입니다. 웃기는 찌를 이야기하는 거죠. 찌낚시를 그 우기절이라는데 일본 말입니다. 줄여서 우리는 이걸 후카세 낚시랍니다. 또 혹은 흘림 낚시라고도 합니다. 그게 다 합쳐져 요즘에는 이제 릴 찌낚시라고 합니다. 릴 찌낚시. 릴 찌낚시는 그걸 다 내포하고 있는 이야기인데, 이 낚시를 어떻게 보면 하기 위해서 나온 모델이라고 보면 돼요. 후카세라는 게 나도 처음에 이렇게 찾아보니까 민장대에 추도 없고 찌도 없어. 바늘하고 그 줄의 무게만 가지고 이제 낚시를 한다는 거죠. 그래 어떻게 낚시하지? 근데 대상 어종이 뱅에돔이라면은 상황은 달라집니다.
단박에 이해가 된단 말이죠. 미끼 딱 깨가지고 착수 딱, 딱 되면은 그 미끼와 바늘과 목줄의 무게만으로도 슬슬 내려간다는 이 조법이 후카세 조법이죠. 후카세 낚시였다는 거죠. 이후에 찌가 등장하죠. 그 찌를 등장시킨 회사가 찌리켄입니다. 찌리켄. 물론 그 천에 찌를 깎아서 만들어서 쓰기는 했었어요. 이제 후카세 낚시하고 찌가 이제 결합이 되면서 이제 웃기 후카세 낚시가 됩니다. 그런데 부르기는 또 복잡하니까 그냥 후카세 낚시로 그대로 불렀어요. 지금 이제 이 후카세 조법도 고기가 이렇게 활성도가 좋을 때는 떠서 이렇게 지가 자기 알아서 이렇게 문단 말이에요. 근데 활성도 안 좋을 때는 그 뱅에돔도 바닥에 있어요. 그럼 저 밑에서부터 위에서부터 한참 내려야 되는데 어렵단 말이죠. 이 고기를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을 일본인들이 찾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뭐냐? 밑밥이에요. 밑밥이라는 개념을 집어넣었어요. 이게 이제 아와조법이라는 이름으로 나옵니다. 도쿠시마현 아와 지방에 있는 그 사람들이 밑밥을 쳐서 하는 낚시를 가지고 낚시 대회를 다 휩쓸어 버렸던 모양이에요. 밑밥이죠. 밑밥 그 사이에 집어넣고 당고를 만들어 가지고 던져서 그게 바닥에 탁 가라앉습니다. 이렇게 당고가 풀어지겠죠. 이렇게 물속에서 이렇게 쑥 풀어지면서 자연스럽게 그 미끼가 드러난다는 거죠. 굉장히 이것도 위력적인 방법입니다. 대신에 단점이 하나 있죠. 바닥을 노린다는 거죠. 이거는. 현재 릴 찌낚시는 바다 낚시 조법의 끝판왕 정도가 되어 있어요. 이거 이상의 조법이 있겠나. 거기에 역사를 같이 하고 한 가운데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가마가츠 어떤 회사입니까?
이 가마가츠가 지금 현재 제가 조사를 해본 결과로는 가마가츠의 뜻 자체도 지금 창업자의 이름에서 지금 유래된 걸로 보입니다. 가마라는 뜻 자체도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가마라는 뜻 자체가 우리 그 고기 가슴 지느러미 그 밑에 있는 그 지느러미 있죠. 가슴 지느러미 밑에 그것도 가마라는 말도 쓰고, 우두머리라는 뜻도 있어요, 보면. 그 다음에 또 특이하게도 두꺼비라는 뜻도 있어요. 두꺼비. 신화에 나오는 달에서 사는 두꺼비라는 이름도 나와요. 근데 실제로 지금 두꺼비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가마 이야기로 봤을 때는 진리를 날리면 두꺼비리, 두꺼비. 그 어디에도 가마가츠라는 이 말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예, 우리 그 피싱그룹 만우에 저희 지인인 안국모 사장하고 어, 안국모 사장을 통해서 연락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확인을 해봤더니 그 가츠는 가츠에라는 어, 지명 이름에서 나왔어요. 그럼 가츠에는 어디냐면은 이 시게가츠라는 그 후지 시게가츠라는 가마가츠의 창시자가 태어난 곳이에요. 그 가마는 또 무슨 뜻이냐면은 어, 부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부돌.
부들이 많이 나는 강이 가마입니다. 두 개를 한문으로 보면은 그 부들 번자에 승리할 극자, 번극이 되는 거죠. 번극. 번극이라고 한문으로 돼 있고 우리가 읽을 때는 가마가츠라고 읽는 거죠. 처음에 시게가츠가 회사를 설립을 해가지고 이름을, 이름을 뭐라고 했냐면은 가마가츠 바리라고 했었어요. 바리는 조라고 읽을 수 있어요. 조. 나클조. 낚시가 되는 거죠. 즉 가마가츠 바리는 가마가츠 낚시, 이렇게 되는 거죠. 재밌죠? 최고가 되고 싶다라는 그런 뜻이 있지 않겠나 나름대로 생각을 해봅니다. 라는 거죠. 실제 뜻을 몰라도 낚시하는 데는 아무 지장은 없습니다, 사실은. 에, 가마가츠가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이 창업자 후지 시게가츠, 이 사람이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창업을 해요. 예, 오십오 년 정도에 창업을 하는데, 이 회사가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우리가 알고 있는 가마가츠라는 이름으로 어, 세상에 나오게 되죠. 즉 그 한 십여 년 정도의 갭이 있죠. 그동안에 아마 바늘 만드는 회사로서의 외형, 모습을 갖춰가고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든다는 거죠. 즉 가마가츠는 처음에는 바늘을 만드는 회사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실제 그때부터 한 십 년 가까이, 즉 로드가 나오기 전까지는 완벽한 조침 회사로 자리를 잡아요. 우리가 카탈로그, 지금 카탈로그를 봐도 로드보다는 뒤쪽에 바늘이 훨씬 더 많습니다.
완전 의외인데요. <laughs>
의외죠. 실제 에, 낚시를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오래 하지 않은 분들은 어? 가마가츠가? 실제 지금 가마가츠 바늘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일본에서도. 음. 자, 지금 가마가츠 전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안 할 수가 없어요. 가마가츠 이야기. 우리가 로드도 어쨌든 다이와 시마노, 가마가츠 일본 삼 사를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유독 우리는 가마가츠에 대해 열광한다는 거죠. 어떠한 이유였는지 모르겠는데 왔다 갔다 했지만은 종국에는 가마가츠 대를 들었다는 거죠. 왜 그런 얘기지? 마력이 있어요, 얘네들이. 이 가마가츠 대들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딱 들었을 때 어, 경질은 아닌 것 같아. 확실한 거는요. 그러면 얘네들이 중질이나 아니면은 뭐 연질이나 이런 개념의 어떤 그런 낚싯대는 또 그렇지도 않아요. 낚시를 하기 전에 흔들었을 때 액션하고 고기가 물었을 때 액션, 고기도 작은 고기가 물었을 때 액션하고 큰 고기가 물었을 때 액션이 다 다르게 반응한다는 거예요. 어떤 특정한 휨새에 국한되지 않다는 거죠. 필요할 때는 경질로 갔다가 또 중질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의 낚싯대예요. 그게, 그게 기술인 거죠. 그리고 대가 가볍지도 않아요. 어텐더 정도 이상 올라가고 인테사 정도 되면은 대들이 전부 기본적으로 이백 그램 넘어가고, 이백 그램 안 가볍거든요. 질기다는 거, 무겁다는 거죠. 도장도 뭐 그렇고 다 전체적으로 투박해 보이고, 지금 와서 보니까 옛날 대들이 그 디자인도 시원찮아요. 그런데도 써보면 이 무게감이 사라져 버린다는 거죠. 그게 가마가츠의 전체적인 특징입니다. 그 중에 기함이 인텐샤라는 거죠. 거기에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 인텐샤라는 거죠. 카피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어, G3 예를 들어서 이런 모델 하나 가져와서 그것을 다 분해해가지고 그 마디마디 똑같은 제원으로 피치를 거의 비슷하게 했을 때 만들어질 수 있느냐? 안 되더라 이거지. 뭔가가 지금 다른 기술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아, 인텐샤, 인텐샤 하는 이유도 아마 거기에 있지 않겠나 싶은 생각입니다.